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우리나라의 부자되게 미주올입니다. 오늘의 미국증시 시황분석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나스닥이 마이너스 이 퍼센트대 하락한 모습 보여주셨으며 폭락한 이유 관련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일 암호화폐 시장의 붕괴를 감당하지 못해 뱅크런을 겪었던 실버게이트가 자발적 청산을 발표한 지 하루 만에 그보다 훨씬 큰 은행인 실리콘밸리 은행의 모회사인 에스브이비 파이낸셜이 재무 상태를 강화하기 위해 대부분의 증권 자산을 매각하고 자금을 조달해야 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시장이 패닉에 빠졌습니다. 한때 견실한 중형 은행주로 투자자들의 선택을 받았던 에스브이비 파이낸셜은 순식간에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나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천구백팔십칠 년 상장 이후 역사상 가장 큰 폭락세를 기록했습니다. 현재 이렇게 시장이 어, 겁에 질린 이후 나스닥이 마이너스 이 퍼센트 빠지고 S&P500이 순식간에 마이너스 일 점 오팔 퍼센트 빠진 이유는 지금 현재 보시면 은행들이 유동성 위기에 빠져들 수 있다라는 가설이 생겨났기 때문입니다. 연준의 무자비한 금리 인상에 암호화폐 시장은 붕괴됐고 그로 인해 예금이 빠르게 빠지면서 뱅크런이 발생했습니다. 은행들은 예금이 사라지면 자본이 잠식당하게 됩니다. 결국 청산하거나 남은 자산들은 모두 매각을 해야 이를 감당하게 되는데 두 가지의 경우가 미국의 꽤 규모 있는 은행에서 연달아 발생하자 오늘 시장이 이렇게 패닉셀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나 이제 대규모 은행 제이피모건 지금 현재 마이너스 오 퍼센트, 뱅크 오브 아메리카 마이너스 육 퍼센트대, 웰스파고 마이너스 육 퍼센트대 하락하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그렇다고 이렇게 큰 은행들이 뭐 부실하다, 아, 이런 것은 아니고 중소형주 은행들은 아, 약간은 불안한 모습을 보일 수 있다. 아, 대형 은행들, 초대형 은행들은 스트레스 테스트를 이미 테스트를 통과를 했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지만 중소형주 은행에서 문제가 있을 수 있다라고 지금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부 월가 애널리스트들은 아직은 에스아이브이비, 아, 브이비가 유동성 위기에 있다고 보지 않는다라고 했지만 다른 애널리스트들은 무서운 속도로 주식을 팔아치웠기 때문에 문제가 될 수 있다라고 지금 현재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금 현재 S&P 오백이 마이너스 일 점 팔오 퍼센트 하락하면서 이백일 선을 깨뜨렸기 때문에 금요일장에서 다시 이백일 선 회복을 하거나 아니면 월요일장에서 회복하지 못한 이상 지금 현재 시점은 약간은 더 불안한 요인들이 추가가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당장은 다음 주 화요일 씨피아이 발표가 중요하겠지만 그래도 이백일 선을 깨뜨렸다는 데서 약간은 어려운 장세가 다시 시작되지 않을까라고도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한 가지 지금 현재 바이든의 소식입니다. 바이든은 지금 현재 보시면 어, 부자 증세, 기업 증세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미국 시간으로 구일 이십사 년도 회계 예산안을 공개하면서 앞으로 십 년 동안 미국 연방정부의 적자를 삼조 달러나 줄이는 목표를 제시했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가장 이슈화되는 포인트가 고소득층에 대한 증세, 그리고 어, 법인, 기업 증세이며 특히나 법인세 증대는 기업들의 주가에도 일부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외에도 마약 정책 변화, 부채 한도 상향 등에 대한 이야기도 할 것으로 보이며 일단 부자 기업 증세는 공화당에서 반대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한동안 시끄러울 것으로 아직 통과는 아니고 대화를 시작한 정도이더라고 보시면 됩니다. 애플은 점점 인도로 지금 무대를 옮겨가고 있습니다. 지금 애플이 아예 인도에 더 집중하기 위해 국제 판매 운영 조직을 재구성하고 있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전체적으로 탈중국을 꾀하면서 인도로의 생산 판매 기지를 더 빨리 옮기려는 의지가 엿보이며 인도에서 애플과 엮이는 기업들이 앞으로 큰 주목을 받을 수 있어 보입니다. 장단기 금리차입니다. 이 년물과 십 년물의 금리차가 하염없이 치솟으면서 장단기 금리차 결국 일 퍼센트에 가까운 수치까지 벌어졌습니다. 지난 이십 년 동안 볼 수 없었던 수치이며 앞으로 리세션이 올 가능성이 이전보다 훨씬 높아졌습니다. 지금 현재, 어, 올해 초반 그리고 작년 말부터 시작된 올해 초반은 no landing 시나리오였다면 지금 현재는 다시 경기 침체가 올 수 있는 시나리오가 점점 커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반면에 어제 발표된 이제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긍정적이었습니다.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이번 주 기준 이십일 점 일만 명으로 예상치를 크게 상회하는 결과를 나왔으며 오랜만에 이십만 명이 넘는 수치가 나왔습니다. 예측치가 십구 점 오만 명이었기 때문에 예측치보다 높은 수치가 발표되면서 삼 대 지수 모두 상승하는 장 초반에 상승하는 모습 보여줬지만, 아, 지금 현재 중소형주 은행 관련해서 어, 뱅크런 그리고, 어, 지금 부실할, 부실함이 있다라는 소식과 함께 큰 폭으로 이렇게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다우는 일 점 육육 퍼센트 하락한 삼만 이천이백오십사 포인트, 나스닥은 이 점 영오 퍼센트 하락한 만 천삼백삼십팔 포인트 기록했으며 S&P500은 마이너스 일 점 팔오 퍼센트 하락한 삼천구백십팔 포인트로 삼천구백 선 초반에 다가간 모습입니다. 유가는 일 점 삼팔 퍼센트 하락하면서 에너지 섹터 마찬가지로 하락한 모습. 저는 이제 옥시덴탈을 이제 단타 스윙으로 매수를 했다가 워런 버핏 소식과 함께 매입 소식과 함께 상승이 나왔을 때 익절 처리를 완료했으며 지금 현재 옥시덴탈은 마이너스 이 점 오육 퍼센트 하락한 모습입니다.
천연가스도 이 점 삼일 퍼센트 하락이 나왔으며 달러 인덱스 소폭 하락, 지금 현재 빅스 지수가 오랜만에 이렇게 큰 폭으로 급등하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빅스 지수가 급등하면서 유브이아이엑스 이십 퍼센트 상승, 유브이엑스와이 십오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 보여줬고, 피어앤그리드 인덱스도 드디어 공포 구간에 진입을 했습니다. 피어앤그리드 인덱스 극도의 탐욕 구간부터 계속적으로 얘기 드렸듯이 이 타임라인 기준으로 본다면 언젠가는 어, 공포 구간으로 진입을 한다. 즉 현재 시점에서는 일 개월 전에 약 일 개월 이후 전에 어, 탐욕 구간, 극도의 탐욕 구간, 그리고 탐욕 구간, 중립 구간에서 드디어 공포 구간으로 진입을 하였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반대로 오늘 이 년물 국채금리는 삼 점 팔칠 퍼센트 하락하면서 사 점 팔칠 퍼센트, 십 년물 국채금리는 일 점 칠삼 퍼센트 하락하면서 삼 점 구영 퍼센트에 현재 위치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종목들이 하락하였으며 지이 같은 종목들은 오십이 주 신고가를 경신을 하면서 오 퍼센트대 상승이 나왔고, 산업재에서는 지이는 오십이 주 신고가를 경신하면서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테슬라도 지금 계속적으로 빠지는 모습, 일단은 테슬라 지금 계속적으로 삼, 사 거래일 연속 빠지고 있기 때문에 하락 추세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추가 매수할 때는 어, 테슬라 buy and hold지만 추가 매수를 들어갈 때는 하락 추세가 끝나고 상승 추세로 전환되는 시점에 들어가는 게 좋아 보입니다. 현재 큐큐큐는 지금 현재 이백구십이 점 육육 불로 알에스아이가 사십육 점 칠, 씨씨아이가 마이너스 오십 점 사이며 오십이 주 신고가 대비 마이너스 이십일 점 이구 퍼센트, 그리고 stochastic slow, 어, 하락 추세로 반전이 되었습니다. 에스피와이도 마찬가지로 stochastic slow 기준으로 하락 반전, 지금 현재 알에스아이가 삼십구 점 오사, 씨씨아이가 마이너스 백일 점 영팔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에스피와이의 오십이 주 신고가 대비 하락률은 마이너스 십오 점 이육 퍼센트를 현재 기록하고 있으며, 어, 오늘 장에서 이백일 선이 무너졌기 때문에, 어, 이백일 선을 빠르게 회복하지 못한다면 다시 이백일 선이 저항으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백일 선 회복 여부가 중요해 보입니다. 지금까지 비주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비주얼 영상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으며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많은 좋아요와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비주얼이었습니다.